그렇지. 많이 움직여야지. 그래. 오케이. 또 움직이라. 그래. 오케이. 좋아. 그래. 카바 딱 왼손 이빨 올리고 움직여야지. 카바 움직여. 그래. 오. 카바 올리라. 왼손 이빨 올려야 된다. 그렇지. 그럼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또 움직여. 그래. 움직여야지. 움직여야 된다. 많이 움직여야지. 그렇지. 움직여, 움직여. 위빙. 그렇지. 좋아. 움직여. 움직여, 움직이라. 왼손 이빨 올리라. 왼손 이빨 올리고. 그래. 움직여야 된다. 상대가 놀 적에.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움직여야지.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좋아. 더. 움직이라. 거리 붙으면 바짝 붙어야지. 움직이라. 딱, 그렇지. 카운터를 딱 보고, 오른손 보고, 오른손을 딱 봐야 된다. 카브 올리고, 그렇지. 움직이라. 삼 초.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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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거리 주면 네가 맞는다. 거리 주면 네가 맞잖아. 오른손 스트레이트 맞는다. 이거. 그래, 더 붙어야, 바짝 붙어야지. 그렇지. 바짝 붙어. 더. 바짝 붙어, 바짝 붙어. 그렇지. 또. 완투, 완투 연타 내야지. 연타, 연타. 그렇지. 좋아. 그래. 그렇지. 좋아. 마지막, 라스트. 움직여. 그렇지. 바짝 붙어야 된다. 움직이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좋다.
똑 들어가야지.
떨어지면 완전히 떨어지고, 움직이고, 움직이고. 잽을 해. 오른손 쪽으로 줘야지. 상대 오른손 쪽으로 줘야지, 잽을.
치고 카바, 태연아, 치고 카바.
배. 잽을 상대 오른손 쪽으로 줘야 된다. 상대 오른손 쪽으로 잽을.
그렇지.
오, 잘하는데.
여유 있게 가. 너무 자꾸 말고.
그리 주면 안 된다. 네가 바짝 붙어야 된다. 그래.
계속 대주면 안 돼. 치고 카바, 치고 카바.
컵 올리가, 컵 올리가.
자, 이제 가볍게 가, 가볍게.
더. 호흡 조절. One, <laughs> two, 복스.
조금 더 부드럽게 가, 그냥. 연습하는 생각 부드럽게. 세게 치고 하지 말고.
빡, 그렇지. 좋아. 또 움직여야지. 그, 떨이 움직이면 되나? 더! 그만, 그만하자. 인사하고.